안녕하십니까. 자유평양연구소 우리 강철한 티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북한 인권운동을 어, 정말 오랫동안 해오신 문국환 선생님을 모시고 북한 인권 문제, 특히 이제 강제 북송 탈북자 두 명에 대한 어, 우리가 부모가 되자 이런 운동을 제안하시고 어, 저와 함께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오늘 많은 말씀을 나누셨는데 어, 우리 문국환 선생님은 탈북자 구출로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장길수지요. 예, 장길수 가족을 어, 중국에서 어, 탈출을 시켜서 이제 한국으로 데려오신 분인데, 장길수 가족의 이제 한미가 이제 아 심양대사관
예, 한미. 그 장길수 가족은 그 유엔으로 들어왔고 일곱 명이, 다섯 명은 이제 그 심양에 있는 일본 영사관을 통해서 이제 한국으로 왔고, 또 열다섯 명 가운데 이제 그 세 사람은 몽골을 통해서 왔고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그 언론에 비친 그 한미인가요?
네, 한미양.
예, 한미가 이제 그 베이징 대사관에서 중국 공안이 막 끌어내면서 이런 장면 속에 노출돼 가지고 전 세계가 이제 감동을 했던 이제 그 사진인데, 어, 그 사건을 이제 주도하신 분이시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을 계기로 아, 부시 대통령이 백악관에 불러서 이제 한미 가족과 함께 그때 같이 가셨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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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 이, 이 사건 하나가 이 탈북자에 대한 어, 이 인권 문제가 전 세계에 확산이 됐고, 어, 이 강제 북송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이거 알려지게 됐는데, 어, 그 사건 이후에 이제 그 많은 활동을 또 해오셨죠. 이게 뭐 전시회도 하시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 어, 어떠, 어떻게 이제 활동하셨습니까?
어, 하나는 이제 그 여전히 뭐 목표는 북한 인권 실상을 국제사회에, 국내를 비롯해 국제사회에 이제 알리는 일을 위해서는 뭐 무엇이든지 다 이제 하려고 노력을 했죠.
예.
뭐, 에, 북한 관련된 그림을 전시한다든지, 아니면 그, 어, 장길수 가족들의 그 은신처에 쓴, 은신처에서 쓴 일기를 또, 어, 출판해서 또 알리고, 어, 또 특히 그 장길수 소년이 이제 뭐, 어, 뭐라고 그럴까요?
예. 예.
북한을 알리는데 이제 한 개인을 통해서 좀 알리고 싶은 게 있죠.
예. 예.
개인을 보면 또 전체도 미루어서 짐작할 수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오늘, 오늘로서 그 장길수 가족의 그 장길수 소년의 일기가 아, 일어로 번역이 오늘 끝났어요.
예. 음.
어, 어느 분이 그, 어, 일본 분이 그 유튜브에 나간 그, 장길수 가족 이야기를 듣고 어, 재능 기부를 하겠다 해서 지금 한 두 달 동안 거쳐서 아주 밤낮 쉬지 않고 어, 번역을 해서 오늘 끝났어요.
아, 음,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일본에서 지금 출판하려고 하고, 그 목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세계 문화 기록 문화유산이라고 있거든요.
아, 이제 출판을 하시, 예, 음,
그러니까 안네의 일기가 이제 뭐 몇 년 전에 이제 세계 어, 기록문화유산으로 어, 등록이 됐죠.
예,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 장길수 어, 일기도 그 목표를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이제 국제사회에 많이 알려져야 되고 어, 그러는데 그런 준비를 뭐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음, 그 다음에 어, 이 아직도 그 탈북자들이 이제 전에보다는 많이 이제 한국에 들어올 수가 없는 환경에 있죠.
예.
어, 그러다가 이제 삼, 삼 년 전인가요? 그 두 사람 강제 북송된 거 판문점을 통해서 그 소식을 우리 이제 강철환 대표를 통해서 최근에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그 이해하고 알면서 아, 이 일을 좀 어, 같이 협력해서 해야 되겠구나.
북송 됐지요. 예, 예,
강제 북송 그 실상을 국내뿐만이 아니라 국제사회에 알려서 어, 그 북한도 문제지만 또 한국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정권에 의해서 자국민을 저 북한으로 강제 송환한다는 <laughs> 소식을 듣고 전혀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예.
근데 그런 일이 그 전에도 있어 왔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래서 예, 드러, 이거는 뭐 발각이 돼서 그 어떻게 다 이제 발각이 돼서 드러난 사건일 뿐이죠.
그게 딱 드러난 사건이지. 음,
아, 그래서 이 문제를 아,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 이 사람들을 구출하는데 우리가 보니까 이제 구십육 년생이더라고요. 이 두 사람이, 하나는 우범석, 김현욱, 이 청년들이 이 청진 출신인데 구십육 년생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청년이죠.
청년이죠.
청년인데 아, 우리가 이 부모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 잘못된 것을 바로 잡고 부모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
예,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어, 많이 이제 언론에 보도되고 알려진 서해에서 공무원이 이제 어, 피살되고 했는데 그걸 방치하고 어, 또 여러 가지 그 그때 관계된 사람들이 뭐, 예?
예. 그 공무원 사건. 예,
월북을 하려다 그렇게 됐노라 등등 뭐 이상한 궤변 같은 걸 늘어놨는데, 어, 그런 문제도 어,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겠지만 어떻게 이렇게 대낮에 이 우리 자국민을 적에게 이렇게 바칠 수 있는가?
예,
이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거는 너무 지나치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 그냥 시간이 가면 또 건망증이 심하죠. 우리 예, 하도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한국에서는 무슨 사건 나면은 그때 반짝하다가 다 잊어버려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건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안 되는 사건이죠. 예.
지속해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또 부모로서는 자식 하나를 잃어버리면은 영원한 그 참 가슴에 묻어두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두 청년의 부모가 돼가지고 정말 이 문제를 끝까지 파헤쳐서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제일 먼저 관심을 그래도 가졌던 그 강철환 대표님하고 같이 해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공론화해서 그 국내에 알리고 실상을 알리는 그런 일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길수 가족이 과거에 그 중국에서 강제 북송 탈북자의 상징이 되-, 됐다면, 어, 사실 뭐 중국이 아닌 대한민국에서, 어, 탈북자를 강제 북송한다는 것은 이거는 거의 뭐 반헌법적이고, 어, 반인륜 범죄와 비슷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경악스럽긴 하지만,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이 이 두 청년을 북한에 보낸 이유가, 어, 살인했기 때문에 예, 보냈다고 이제 둘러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합동신문센터에 그 있었던 국정원 뭐 어떤 뭐 간부들이랑 이제 같이 좀 얘기를 해봤는데, 어, 조사를 그 이제 하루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조사하는 과정에 누군가가 덮었답니다. 이렇게 끝내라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강원도 지역에서 그들을 이제 한국 해군이 끌어와가지고 서울로 데려오지도 않았답니다.
음.
그러니까 강원도 지역에서 이제 이 친구들 조사를 하고 바로 이제 거기서 누군가가 스톱을 시켜가지고 북한으로 보냈다는 건데, 국정원에서는 조사 매뉴얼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첫 번째가 대공, 대공 혐의점이 있냐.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간첩인지 뭔지 대공 혐의점을 찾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 사람의 어떤 그런 그 약력이나 이런 거 해, 뭘 했던 이런 그, 그 사람의 신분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이고, 세 번째가 이제 북한의 어떤 정보 같은 것들, 그 네 번째가 이제 범죄 이런 연루를 이제 확인하는 것인데, 그런 과정에 스크린이 돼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실제로 범죄가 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증할 수가 있는데, 누군지도 모르는데 처음부터 살인자라고 이제 자백을 하거나 그 자백을 받아내는 경우는 사실은 없, 없다는 겁니다, 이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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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뭐 자기가 말했다는 살인 자백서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게 만들어낸 건지 아니면 호의로 회유를 한 것인지 누구도 알 수가 없고요. 국정원 조사관조차도 어, 그, 그 사실에 대해서 어, 뭐 이게 사실이냐 물어보면 자기네도 답변할 수가 없다.
예. 예.
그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그 살인 사건 자체가 조작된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이제 북한 내부에서 어, 김책시라고 하는 이 작은 그 도시에서 이제 저희가 쭉 알아보니까 십육 명을 살해한 사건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낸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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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강제 북송 한 것도 끔찍한 일이지만 없는 살인을 조작해가지고 어, 살인자를 모-, 몰아간 이 사악함이 얼마나 이제 그, 어, 기가 막힌 것인데, 어, 이 두 청년이 사실은 부모가 없고 누구도 이 가족이 없-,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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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문 선생님께서 그 이 두 청년의 부모가 되자 이런 제안을 저한테 해주셨고, 저도 이제 많은 탈북인들한테 물어보니까 뭐 서로 부모가 되겠다고 합니다.
예, 예,
응? 그러면 이제 그 두 청년이 우리가 부-, 우리 자, 자식이라고 가정하게 되면 억울한 누명을 벗겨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살인자가 아닌데 살인자라고 둔갑을 시켰기 때문에 그 누명을 벗겨주고, 그리고 강제 북송한 책임을 끝까지 물어서 그 범죄자들을 우리가 응징하는 게 그 두 청년의 어떤 어, 잘못된 그 강제 북송을 우리가 어, 해명을 하고 그 원한을 푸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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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 저는 뭐, 그, 살인자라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 강철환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이십 년이 이제 더 넘도록 그 북한에서 온 탈북자들을 여러 사람 만나봤죠.
예.
근데 한결같이 그 하는 이야기가 그러더라고요. 북한 주민들이 어, 범죄자 아닌 사람이 없다.
음.
예? 다 도둑질 안 하면 굶어 죽는데, 예?
그렇죠. 예.
다 범죄자라는 것이 뭐 한결같아요.
음.
처음에는 저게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이제 잘 몰랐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범죄 행위를 하지 않으면 당장 죽으니까, 그럼 그 범죄 행위에 대한 책임이 어디에 있습니까? 국가가 있는 거예요.
국가가
북한이라는 국가가 저 배급 일체를 다 배급을 주고 하는데 굶어 죽게 됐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범죄 행위라도 어, 해서라도 먹고 살아야 되고 자식을 살려야 되는 그런 참 뭐 인류 역사에 그런 그런 나라가 없다고 저는 보는 보는데 옛날에 노예 저기 미국의 그 노예들이 많이 있었는데 노예들조차도 그렇게 하지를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노예보다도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게 이제 오늘의 이제 북한 주민들인데
예.
우리 헌법상에는 뭐 이분들이 한국 국민입니다.
음.
헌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많은 조선족들이 이제 우리 해외에 나가 있는 중국에 있는 조선족이 이백오십만 명 되거든요. 음. 그들도 이제 많이 이제 한국이 많이 왔어요. 한 육십만 명 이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여기 십 년 동안 있어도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그 한국 신분증 받으려면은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뭐 시험도 많이 봐야 돼요.
예.
어? 애국가를 불러 뭐 하여튼 그렇게 힘드는데 우리 헌법에는 북한이 한국이기 때문에 탈북해 오면은 무조건 그 사람이 과거에 뭐 북한에서 살인을 했던 무슨 일을 했던 묻지 않거든요.
예.
그냥 바로 신분증을 줍니다. 거기에 대해 범죄 사실에 대해서 처벌을 하려면은 탈북자들 전부 처벌을 해야 됩니다. 한 사람 남김없이.
그렇죠. 예.
그런데 어, 열여섯 명을 죽어, 죽였다고 하는 증거도 없어요.
증거도 없죠. 예.
여기 와서 뭐 그러니까 저 이게 조작된 거라는 것이 이제 분명한데 이것이 묻힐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이게 밝혀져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이 사건만이라도 제대로 우리가 이제 에, 국제사회에 알리고 국내는 물론 알리다 보면 얼마나 그 어, 잔인한 북한 그 정권들에 못지않게 이 한국에서도 이 잔인한 집단이 있구나 하는 것을 국제사회에 알리면서 우리가 좀 어, 생각들을 좀 깊, 깊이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문제는 그냥 어, 넘어갈 수가 없는 사건이라고 봤어요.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한 가지 그 사례를 제가 경험한 사례를 보면은 몇 년 전에 제가 그 어떤 탈북 어, 여성으로부터 인연이 됐는데 어머니가 중국에서 그 어, 북한의 사람들을 이제 중국에다 이제 장가 아, 시집 보내는, 다른 말로 하면 좀 그 인신매매범으로 잡혔어요.
예.
북한 주민들을 중국 이제 사람에게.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그러면은 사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중국에서는 무조건 사형이래요.
아.
그 인신매매범.
음, 음.
또 마약 범죄도 보통 사형을 하더라고요.
음. 예.
어떤 외국인이 전에 이제 그 언론에도 났는데 마약 범죄로 잡혀서 영국 사람이더라고요.
음.
그때 영국 여왕이 이제 선처를 부탁한다고 했는데 그냥 총살시켰어요.
아,
그만큼 이게 그 인신매매범이라든지 에, 이 마약범들은 가차없이 이 그렇게 이제 하는데, 아 근데 그 여기 딸이 어찌어찌해서 이제 제가 이런 일에 관심이 있으니까 물어 물어서 이제 왔더라고요.
마약범. 예.
그러면서 어머니 좀 살려달라고 그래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그래요.
음.
그래서 온, 일단 오 년형을 받았답니다.
예. 음.
중국에서.
음.
그래서 심양에 있는 여자 감옥에 이제 지금 갇혀 있는데 저를 만났을 때는 이미 사 년을 살았어요.
예.
그러면 일 년 더 살고 나서 북송이 되죠.
예.
북송이 되든가 총살하든가.
예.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참 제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음.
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딸이죠.
음.
여기 와 있는 딸은 자 이제 어머니 유일하게 이제 피부치는 어머니밖에 없어요. 아버지는 뭐 북한에서 굶어서 가셨고 형제들도 있는데 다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유일하게 피부치는 어머니인데 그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얼마나 그러겠습니까, 딸이.
예.
그래서 펑펑 울더라고요. 제발 저한테 살려달라 그러는데 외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
음. 음.
그래서 내 이거 한번 내가 해봐야 되겠구나. 이건 누가 하겠는가, 이걸. 그래도 저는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많은 이제 경험을 되살려서. 근데 이런 경험은 없어요.
음.
<laughs> 감옥에 중, 중범을, 중범죄죠.
음.
중범죄를 더군다나 북한 이 사람을 한국에 데려온다 하는 것은 이, 이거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라서 제가 이제 가슴이 좀 처음에는 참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음. 음.
내 손에 있는 것도 아니고 중국에서 장길수 가족은 저하고 삼 년을 그 은신처에서 같이 지내면서 내 품에 있었기 때문에 노력을 해서 이제 참 여기 한국까지 와 올 수 있었지만은 중국 감옥의 범죄인으로 잡혀 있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결론이 뭐냐면 제가 이제 외교부를 찾아갔어요. 뭐 이거 하려면 외교부를 갔더니만 이 따님이 한번 외교부를 왔었답니다.
음.
그 어머니 문제로.
예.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 딸이 그 어머니 사정을 알고 왔습니다 하는 그 이야기가 어떤 그 표정을 보니까 뭐 좀 죄송합니다마는 저기 지나가는 웬 똥개 한 마리가 저기 지나갔습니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음. 음.
좀 뭐 본인들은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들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관심 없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좋다 그러면은 내가 한번 해보자 하고 그때 그 표정을 보고 아, 내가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결국은 결, 결국은 구출을 했습니다. 근데 중국 정부에서도 그런 일은 처음일 거예요. 이게 이제 북한으로 보내, 거기서도 감옥에서도 그랬대요. 당신은 이제 북한으로 송환되면 죽는다. 그걸 뭐 그 간수들한테 많이 들었답니다. 근데 어느 때부터인가 간수들 표정이 좀 달라졌답니다. 이 사람이 분명히 북한 가서 죽을 사람인데 아니 좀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 간수들이. 그게 뭐냐면 이제 외교부에서 노력을 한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 우리, 우리 한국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노력을 해서 결국 살아서 왔어요. 살아서 <laughs> 가, 그 심양 감옥인데 심양 감옥에서 바로 심양 그 비행장으로 해서 비행기를 타고 그날로 감옥에서 출소하자마자 그날로 이제 저 인천공항에 왔는데 인천에 오면 이제 정부 이제 뭐 지금 국정원인가요? 음, 정부에서 이제 그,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제 저 거기서 그러더랍니다. 그 정부 사람이 이제 인계를 받아서 하는 말이 그 몰골을 보니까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고 감옥에서 그냥 출소한 사람이에요. 거기서 고문을 많이 당했더라고요. 중국 감옥에서도. 예, 고문을 많이, 많이 당했고 그 형편없죠. 지금 감옥에서 곧 출소해서 왔는데 옷, 옷하며 또 소지품이 있습니다. 들고 나온 것이 북한으로 송환되는 줄 알고 준비를 했어요. 음. 죽을 때는 죽더라도 감옥에서 있는 모든 그 짐들을 이 저기 옷 허름한 그 큰 옷에다 막 주워 담고 음. 또 거기에 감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참 불쌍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있는 거 없는 거 이거 이거라도 들고 가라 해서 바리바리 이제 싸들고 나왔거든요.
음.
이제 죽음 죽었다고 나왔는데 아 누군가가 이제 왔어요. 왔는데 이상하다는 거예요.
음.
뭔가 좀 이상하다 하고서 차에 탔는데 이게 차에 탄 사람들이 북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이제 느낌으로 알았죠.
예.
그래서 바로 이제 어딘가 갔는데 내리고 보니까 비행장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놀랬죠. 그, 그분도. 그래서 그 인천공항에서 그 저기 마중 나온 그 정부 관계자가 자기가 한 이십 년 동안 이런 일을 해왔는데 감옥에서 출소하자마자 여기 이렇게 온 것은 내 처음 본다 그러더래요.
음.
그러면서 바리바리 그 이제 그 외국 다녀온 사람은 알 거, 알 겁니다. 그 짐 조사를 해서 이제 좀 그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이제 가방들 쭉 나오는데 이게 가방에다 놓은 게 아니고 바리 그냥 막 정신없이 싸다 보니까 <laughs> 팬티는 저쪽으로 날아가고 옷가지가 막 흩어지니까 구경꾼들이 뭐 아니 아니 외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결국 이제 그렇게 해서 한국에 자기가 어떻게 왔는지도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에, 그 교육을 받고 오면서 어, 그렇게 됐다는 걸 알고 참 감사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렇게 한 사람의 생명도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 감옥에서 정부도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뭐 크게 노력한 건 없습니다. 정부한테 계속 어, 참 울면서 얘기했죠. 이게 이 한 여인의 어머니다. 이 지구상에 피부치라고는 어머니밖에 없는데 얼마나 그 어? 어머니를 구출하려고 발버둥을 쳤겠는가 하고 이제 눈물로 호소를 했더니만 그게 어떻게 먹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예, 유엔 제가 알릴 수 있는 첫째는 대통령한테 이제 계속 편지 썼죠.
그 뭐 유엔도 알리고, 음, 예,
또 외교 어, 보니까 외교부, 그다음에 이제 유엔에서도 관심을 가져야 되니까 유엔 본부에도 계속 이제 투서를 하고 막 그런 게 이제 정부에서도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음,
이거 저 문국환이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해온 행동들이 예, 국제사에서 관심을 가졌는데 이거 잘못 처리했다가는 어떤 예, 국가적인 그 음?
음,
예, 위신이 떨어질까 생각해서 열심히 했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예, 예, 예,
제가 안 나섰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음,
그래서 아, 그동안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뭐 이렇게 참 구출을 했는데 가장 보람이 있었던 게 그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
그 범죄자예요. 그런데 어떻게 여기 대, 대한민국 사람이 이거 중국도 아닌데 중국에서도 이렇게 보내줬는데 대한민국 정부가 이 사람들을 그냥 예, 가짜로 이거 보지도 않았잖아요.
음,
살인한 거 봤습니까? 또 증거도 없어요.
그렇죠. 예,
이 이런 근데 그걸 보고 경악을 했어요.
음,
이야, 이게 제 경험으로 볼 때는 너무 이거는 지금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떻게든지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고 어, 우리 여기 강철한 티비 보시는 우리 참 시청 구독자들도 이런 기회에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좀 협력을 해주셔서 이게 혼자는 안 됩니다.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혼자 안 됩니다.
다 같이 부모가 되자.
예,
그래서 저도 나도 부모다 그렇듯이 우리 국민 많은 분들이 이 북한에서 온 분들은 많이 공부를 해서 스스로 나도 부모가 되겠다 하는 그런 모습을 지난번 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이 시청자들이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자기 자식처럼 생각을 하고 뭔가 이제 잘못된 거 있으면은 그 밝혀내서 범죄자가 있으면 처벌도 해야 되고 그러 그러는 게 민주주의 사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주 이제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정말 한 이십 년 넘게 북한 인권 운동을 현장에서 어, 해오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북한 주민의 현실이나 또 중국에서 강제 북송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그 고통과 아픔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말로 쏟아내지 힘, 힘들 정도로 지금 뭐 본인은 알고 있지만 표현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참상의 반만 좀 이렇게 알아주시고 특히 이제 강제 북송당한 이 두 청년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가 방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내가 부모다. 내 부모의 입장에서 그 두 청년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들을 명예회복시켜주는 게 어, 최소한의 어떤 부모의 도리, 인간의 도리가 아닌가 하는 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어, 우리 문 선생님하고 저가 제가 이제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어, 내가 부모다. 이 강제 북송 청년의 억울함을 풀고 일 단계로 네. 그 다음 단계는 이제 그동안 강제 북송한 많은 사람들 해상에서 네. 이 사건까지도 저희가 다 파헤쳐가지고 어, 많은 분들의 억울함을 좀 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 어, 정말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어, 강철한 티비에 또 함께해 주신 우리 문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또 우리 그동안 인권운동 하시면서 많은 고통도 겪으셨고 어, 정말 힘들게 일을 해오셨는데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문 선생님께 많은 격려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